하려는 아, 뉴에이지 현대 성경 역본들 이런 게 왜 등장을 하는가, 이 백그라운드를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한 겁니다. 그 다음 거 이제 가서 보시죠. 말씀드린 대로 천육백십일 년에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이제 출간이 되고 이 성경으로 오대양 육대주가 다 복음화됐어요. 모든 유명한 성경 주석들, 신학교, 뭐 신조, 교리 말 것 없이 백 퍼센트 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다 이제 확립이 됐어요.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칠십 년대에 엔아이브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유일한 Holy Bible, 우리가 영어 사전 그러면 제일 유명한 게 Oxford English Dictionary가 예, 깨알 같은 걸로 돼 있는데 이게 책으로 다 인쇄하면 이십 권, 삼십 권이 넘는 그런 방대한 분량을 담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단어가 나오면 그 단어가 천백 년, 천이백 년, 천삼백 년 이렇게 영어가 단어가 쭉 변천되는 걸 이렇게 다 기록을 하고, 그 단어가 변천될 때 그 단어가 어디에 인용이 됐다, 셰익스피어 햄릿에 인용이 됐다, 뭐에 인용이 됐다, 책 이름이 이제 다 나와요. 그런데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 얘기할 때는 딱 The Holy Bible 그렇게 돼 있어요. 뭐 틴데일 성경, 루터 성경, 뭐 제네바 성경, 그런 다 그런 성경으로 명명을 하는데, 예, 킹제임스 성경이라 명명하지 않고 그냥 The Holy Bible 이렇게 명명해요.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에게는 The Holy Bible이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이후에 뭐 엔아이브이, 그 다음에 엔에이에스비는 천구백삼 년, 천구백사 년에 나온 미국 표준역이 완전히 망했단 말이에요. 그걸 되살려놓은 게 엔에이에스비, New가 붙으면 다 되살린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알에스브이, 그 다음에 요 근래는 뭐 이에스비, 지금 현재 영어 세상에는 뭐 삼백여 종의 이런 성경이 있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 근래에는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이제 있었는데 이 사람이 만든 메시지 뭐 이런 것도 이제 성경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판매가 돼 있어요. 그 옆에 있는 건 뭐냐 하면 킹제임스 성경 말고 이제 이 엘지비티큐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성 뭐 인권 운동 뭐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름이 Queen James Bible, 왜 킹으로만 남자로만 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만든 또 Queen James Bible 뭐 이런 것도, 하여튼 미국 사람들이 <laughs> 좀 아, 이상한 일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저렇게 무지개 벌써 해갖고 엘지비티큐 사인 해갖고 Queen James Bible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요. 동성애 반대하는 거는 이 안에는 다 지워버리고, 이름을 이제 이렇게 동성애, 동성애 반대하는 사람들이 예, 예, 이렇게 이 엘지비티큐 이런 거 이제 찬성하고 그런 사람들이 저런 걸 만드니까 동성애 관련된 건 다 지우고 이렇게 해서 이제 Queen James Bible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엔아이브이가 대표적인 현대 역본이니까 엔아이브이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New International Version. 예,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은 Old라는 게 Old International Version이고 New가 이제 나왔는데 그럼 그 전에 뭐가 International Version이 있었으니까 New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을 이렇게 대체하는 그런 신국제 역본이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신약이 나오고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제 구약이 나오고, 예, 직역, 그 다음에 의역, 여기에 중간 입장. 여러분, 직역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얘기하면 formal equivalence. 그래서 히브리 말, 그리스 말을 수용하는 그런 언어가 허락하는 한에서 거의 똑같이 일대일 대응이 되게 만드는 그런 성경. 우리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대표적인 그런 성경이에요. 예, 이게 이렇게 돼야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담겨 있는 거예요. 의역은 그거를 풀어 쓰는 거예요. 풀어 쓰는 거다. 예, 삼백 데나리온 그러면 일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 일당이니까 삼백 데나리온, 그걸 어떻게 번역했냐? 일 년치 봉급. 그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일 년치 봉급. 예수, 예수님은 일 년치 봉급이란 말을 해보신 적이 없어요. 삼백 데나리온이라 그러지. 그거를 일 년치 봉급이라 이렇게 썼는 그게 의역이고 그 의역은 성경이 아닙니다. 예, 근데 엔아이브이는 의역에 가까운 예, 이런 거예요. 엔아이브이 서문에 가서 보시면 로마 가톨릭 사본, 예, 바티칸 사본, 시내 사본, 아까 얘기한 알란드, 네슬레 이런 거 사용해서 번역했다고 본인들이 다, 미국 사람들은 그거 하나는 좋아요. 솔직해요, 다. 서문에 다 적어놨어요. 뭐를 근거로 우리가 번역했다. 여러분, 개역성경 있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개역성경 가서 읽어보세요. 어디서 이렇게 번역했다는 게 있나 앞에. 아마 서문도 없을 거야. 아마 서문도. 예, 그냥 나오면 그냥 창세기부터 그냥, 나 이거는 정직한 거 아니죠. 그렇죠? 그 책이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이걸 주고 이거 사면은 이 책이 어디서 번역이 됐다 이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알려줘야 하잖아요. 그 소스를. 예. 자, 그래서 로마 가톨릭 사본을 사용했다고 아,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예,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을 예, 진영, 진영을 이제 잠식을 해가는 이런 가운데 이거는 사역 성경이에요. 예, 성경은 예, 공역 성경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사역 성경이 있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성경 가운데 유일하게 공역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밖에 없어요.
왕이 명령을 내려서 오십여 명의 학자들이 공인된 이러한 그 장소에서 말 그대로 공인인, 왕이 공인을 한 이와 같은 성경책을 만든 거예요. 이거 외에 뭐 틴데일 성경이든 루터 성경이든 올리베땅 성경이든 여러분 엔아이브이는, 엔아이브이는 어디가 만든 거냐? 존 도벤이라고 하는 그런 출판사가 그냥 자기들끼리 번역위원들 꾸려갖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만든 사역 성경이다. 프라이빗 이 translation이에요. 그럼 이거를 누가 펴냈냐? 존 도벤이라는 사람이 펴내는데, 이 존 도벤은 여기 타임즈에 지금 누가 나와 있냐면 유명한 루퍼트 머독이라는 사람, 언론 재벌 머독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와 있는데, 이 머독이 이 존 도벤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이 머독이라는 사람이 커다란 그런 출판사를 갖고 있는데 그 출판사 이름이 하퍼 콜린스입니다. 아주 인본주의적인 이런 책들을 미국에서 가장 많이 내는 그런 그 출판사예요. 여기서 심지어 사탄교 교주 안톤 라베이라는 사람이 쓴 영어로 Satanic Bible이라는 게 있어요. 그 Satanic Bible을 안톤 라베이가 쓴 거를 그걸 출판해 준 데가 하퍼 콜린스. 누구예요? 예, 루퍼트 머독이 소유한 이런 뜻은 저런 걸 내는 거예요. 루퍼트 머독. 자, 그래서 야, 기독교인들을 위해서는 루퍼트 머독이 엔아이브이를 천주교 성경을 내주고, 사탄주의자들을 위해서는 또 하퍼 콜린스를 통해서 Satanic Bible을 내주고 뭐 이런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 루퍼트 머독이 어떤 사람이냐? 에, 미국 에, 뉴스코프 소유주다 이렇게 돼 있고, 뭐 뉴욕 포스트, 타임스, 그 다음에 요새 에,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 그런 폭스 티비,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 다음에 이십 세기 폭스 영화사 이런 거 다 여기서 운영하고, 신문 티비 가이드, 뉴욕 포스트, 영국 일간지 더 타임스 선, 아, 말씀드린 하퍼 콜린스 그런 출판 그룹. 그래서 오십이 개국에서 무려 한 팔백 종의 사업을 펼치고 있는 그러한 그 언론 재벌이 루퍼트 머독이고, 미국 최대 위성 방송회사 디렉티비도 인수하고 천구백구십팔 년엔 미국 프로야구단 엘에이 다저스 이것도 이제 소유한 그런 사람이고, 카톨릭 신자입니다. 천주교 작위도 받고 교황청과 긴밀한 그런 협조도 하고, 릭 워렌이라고 하는 배도한 또 목사가 있는데 이 사람 지도도 받고 있다. 뭐 이런 사람이 머독이에요. 루퍼트 머독. 자, 그 다음 거 한번 가서 보세요. 이 사람 여기 이름이 팍스예요. 팍스 뉴스. 우린 팍스 그러면 여우 그랬잖아요. 여우. 아, 여우 방송인가 보다. <laughs> 그죠? 여우 방송. 여우니까 팍스가.
근데 팍스 방송 저 심볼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All Seeing Eye, 피라미드 All Seeing Eye에다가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은 수비학이라는 거, 뭐 A는 일이고 뭐 B는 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수비학을 미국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저 팍스, 팍스는 F가 육이고 O가 육이고 X가 육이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걸 쭉 가서 보시면 팍스라는 게 육육육이에요. 육육육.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아, 팍스 뉴스 뭐 이러면은 아, 이게 여우 방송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해갖고 팍스 이렇게 해갖고 육육육이라는 걸 저걸 내포하고 있는 이러한 데가 아, 이 루퍼트 마도, 머독이라는 사람이 소유한 이런 방송입니다. 이게 피라미드, All-Seeing Eye 이런 거, 이런 데서 지금 펴내는 게 엔아이브이입니다. 엔아이브이. 뭘 위해서 펴내겠어요, 여러분? 돈 벌려고 펴내는 거예요. 돈 벌려고. 다른 거 하나도 없어. 오직 돈. 돈이면 무엇이든지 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엔아이브이 구약 편집장은 우드스트라 박사라고 하는 분인데, 이 사람은 동성연애 호모운동 지지자고, 신약 편집위원 중에 한 사람이 몰렌코트라고 한 여자 박사가 있는데, 자신이 레즈비안임을 아주 자랑스럽게 공, 이제 공개적으로 아예 그냥 선포해. 나는 레즈비안이다. 예, 레즈비안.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여기 수석 편집위원 중에 영 블러드라고 하는 그런 박사가 있는데, 예, 성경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다, 이렇게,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예, 이 회사가 편집위원들을 모으고 번역위원들을 모아서 그냥 회사가 원하는 대로 성경을 번역한 거예요. 사적인 그런 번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서 보시면 엔아이브이 성경의 핵심 편집진 혹은 추천자 열두 명 중 여덟 명이 장로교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출신이에요. 왜 이렇게 하냐? 이런 사람들이 선전을 해줘야 그래야 성경이 팔리니까. 예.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예, 여기는 엔아이브이를 이제 추천하고, 예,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만 사용하던 밥 존스 University, 아까 말씀드린, 예, 그래서 모든 건 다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는데 신학부에서는 엔에이에스비가 좋다. 예, 그래서 이제 저걸 이제 사용하고, 프린스턴 대학 이런 데는 New 예, Revised Standard Version, 엔알에스비, 예, 이런 걸 이제 추천을 하고, 이런데 이런 성경들이 근본적으로 천주교 성경이고 여호와의 증인들의 예, 새 세계 역본, 우리가 New World Translation 이거하고 똑같은 성경이라는 거, 없음 열세 구절 다 없고, 예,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이런데, 예, 이런 말씀이 여호와의 증인들, 예, 이러한 그 예수님이 창조가 된 그런 신이다, 이런 거 지지하는 이런 거 똑같은 거 이거를 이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그리고는 추천하는 게 다 돈 받고 추천서 쓰고 이렇게 이제 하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슬레 알란드판은 천구백이 년에 처음 나왔어요. 지금까지 무려 스물일곱 번 개정이 됐으니까 삼 년마다 한 번씩 성경이, 원어 성경, 성경 본문이 이렇게 개정이 되는 거예요. 왜 개정하냐? 하나님의 말씀들을 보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떻게 학자들의 힘을 빌려서 학자들이 그걸 보고를 해야 되니까, 예, 이 세상이 존재할 때까지 계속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천육백사십칠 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 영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들을 주시고 사상 유례 없는 이러한 그 보호를 해주셔서 그 말씀들이 우리 손에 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말씀들에서 정확하게 성경을 번역한 성경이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천육백사십칠 년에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이 있는데 그 이후에 뭐가 새로 발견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된 발견이 됐는데 다 빠지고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게 옳다고 주장하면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내용이냐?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가서 보면 뉴에이지 역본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마가복음 이제 십 장 이십사 절 이런 데 가서 보면 엔아이브이, 엔에이에스비, 개역성경, 이에스비 다 똑같아요. 얘들아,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구원받는 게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킹제임스 성경은 예수님이 얘들아, 재물을 신뢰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건 심히 어렵다. 여러분, 이렇게 돼야 이게 올바른 성경 아니겠어요? 예수님 믿는 게 심히 어려워서 구원받는 게 심히 어렵다 그러면 돈 있는 사람, 뭐 공부 많이 한 사람만 구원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예수님 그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거든요. 재물을 신뢰하는 자들, 이 세상에 무언가 뭐 많은 거 가졌다고 하는, 그게 뭐 부가 됐든 명예가 됐든 뭐 뭐가 됐든 이런 거 많이 가지고, 가졌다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건 심히 어렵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돼야 그게 예수님 말씀이 온전히 보존이 돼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신약 성경에서만 오천 군에, 오천 군에나 단어가 이제 다르고 열세 구절은 완전히 삭제가 돼서 없어요. 왜 없냐? 그 성경의 근간이 된 본문을 가면 그리스도 본문에 없습니다. 그게 없어요.
구약에서 우리 개역성경 같은 경우 어때? 지옥이 한 번도 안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다 스올로 바꿔놨어요. 여러분도 하나님 믿지 않으면 너 스올 간다 그러면 이해하시겠어요? 예, 예수님 믿지 않으면 스올, 너 스올 가 그러면 어휴 무섭다 그럴 사람이 있겠어요? 예, 너 음부에 가. 예, 예수님 믿지 않으면 말이 안 되잖아. 지옥 간다 그래야 되잖아요. 그건 미국 사람도 아는 거고 한국 사람도 아는 거고 지옥 간다 그러면 이건 엄청난 형벌이구나 다 알잖아요. 이걸 다 그런 방식으로 번역을 해놓으니까 이게 어려운 거죠. 이사야서 이제 가서 보시면은 성경에 단 한 번 루시퍼라고 하는 이런 사탄 마귀의 그 정체가 이제 드러나 있습니다. 사탄 마귀의 정체가 이사야서 십사 장 가서 보시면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냐? 민족들을 약하게 만든 자야, 네가 어찌 그러 끊어져 땅으로 떨어졌냐? 그래서 루시퍼, 사탄 마귀가 타락하기 전에 루시퍼였다. 여러분, 단테의 신곡이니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 이런 모든 문학에 나와 있는 그 루시퍼가, 그 루시퍼가 이렇게 성경에 버젓이 이렇게 나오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루시퍼, 아, 성경에 나오고 이런, 이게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인데, 개역성경은 계명성, 예, 계명성이라 그랬어요. 엔아이브이도 모닝 스타, 계명성, 계명성 아니면 샛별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있는 것이 예수님의 호칭이에요. 예수님이 타락한 적이 없어요. 예, 저기 저렇게 성경을 바꿔놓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 역본들이 이 뉴에이지 사상을 이제 전하는 거다. 자, 그 다음 가서 보시면은, 아, 호주에 이제 키스 파이퍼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이 있는데, 독립침례교 목사님이에요. 엔아이브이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분석을 했어요. 아주 엄청나게 귀중한 그런 책을 만들어서 그 책의 이름이 Serious Omissions in the 엔아이브이 Bible, 엔아이브이에 들어있는 심각한 삭제, 변개된 이런 부분들, 이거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의 출판사에서 이황로 목사님이란 분이 저걸 번역을 해갖고 바른 성경과 바른 사본을 찾아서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 놨고, 우리 킵바이블 닷컴에 문서 자료 가시면은 다 무료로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다 볼 수 있거든요. 자, Serious Omissions in the 엔아이브이 Bible은 구글에 가셔서 저거 치면은, 그러면 영어 하시는 분은 영어로 PDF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고, 한국말 봐야 되는 분은 바른 성경과 바른 사본을 찾아서 그 들어오시면 다 무료 피디에프로 저 번역된 걸 이제 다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엔아이브이 장사를 꽤 오래 했습니다. 근데 이게 약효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 엔아이브이 갖고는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 뭐가 등장했냐? English Standard Version. 또 이제 표준이라는 게 영어 표준 역이다. 누가 표준을 만들어줘? 자기들이 만들어서 표준이라고 붙여놓은 거예요. 예, 영어 표준역이라는 이에스비, 뭐 팀 켈러니, 존 파이퍼니 뭐 이런 사람들 동원해 갖고 예, 이게 좋다 그러고 저거 써야 된다 그러고 아, 이렇게 이제 되면서 이천일 년에 미국의 크로스웨이 출판사가 이제 아, 역시 이것도 사역, 사역입니다. 예, 자기들이 이제 번역자들 의뢰해서 그래서 자기들 마음에 맞는 이런 사람들 뽑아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이에스비를 만들었는데 역시 뭘로 만들었냐? 천주교 비평 부문에서 만들었어요. 이건 원래 어디서 나온 거냐? 천구백칠십일 년에 알에스브이라고 하는 Revised Standard Version이 있는데 이거를 다시 한번 예, 이렇게 개혁을 한 게 이게 English Standard Version이에요. 알에스브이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가서 보시면 보라 처녀가, 우리가 마태복음에도 그렇고 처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해서 처녀 수태, 동정녀 이런 그 탄생에 대한 그런 말씀이 이제 나오잖아요. 이거를 알에스브이는 처녀가 아니라 젊은 여자라고 번역했어요. 여러분, 젊은 여자가 수태해서 아들을 낳는 건 그건 기적이 아니에요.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를 그렇게 번역하고는 예, 이게 예수님의 처녀 탄생이라고 얘기하면 그거 들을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예, 이런 게 알에스브이인데 이런 알에스브이를 근거로 해서 이에스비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또 알에스브이는 미국에서는 예, 이 특히 하원에서 번역 멤버들을 조, 조사를 했더니 공산주의자들이 그 안에 껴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Communist Bible 그렇게 불러요. 알에스브이를. 예, 이거를 이제 개, 개조를 해갖고 그래서 이에스비를 이제 냈고 또 이에스비 Study Bible이라는 게 나와서 우리나라도 저걸 이제 제가 보니까 십만 원이 넘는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저게 이제 나왔습니다. 정가가 십 얼마인데 뭐 할인해서 구만 얼마인가 이렇게 써 있는데 이에스비 Study Bible은 칼빈주의자들 성경이에요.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주석이 예, 제네바 성경, 예, 제네바 성경이라고 하는 이런 그 칼빈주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성경을 오백 년 만에 다시 부활을 시켜갖고, 그럼 여러분 뭐 나오겠어요? 예, 칼빈의 이중예정, 예, 구원받을 자들이 이미 정해져 있고 구원받지 못해 지옥에 갈 자들이 이미 정해져 있다. 그래서 사람이 먼저 중생해서 하나님이 중생을 시켜서 구원시켜놔 그 다음에 믿을 수 있다. 이런 거 교리가 나오는 예, 이게 이에스비 성경입니다. 이에스비.